등변 사다리꼴의 뜻과 성질, 우선 사다리꼴을 먼저 알고 가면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한 사각형이야. 자, 그러면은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한 사각형. 5번 읽어보세요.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한 사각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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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한 쌍의 대변이 평행을 한 사각형입니다. 됐죠? 근데 여기에다가 한 쌍의 대변이 평행을 하고 거기에 아랫변의 양끝각이 크기가 같은 사다리꼴을 바로 등변 사다리꼴이라고 합니다. 됐죠? 근데 얘 특징이 두 가지가 있는데 우선 첫 번째로 등변 사다리꼴에 평행하지 않는 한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아야 돼. 얘가 얘. 됐지? 여기 길이가 같아. 자, 그리고 그러면은 여기 일치하죠. 여기는 일치하잖아. 그치? 여기 같고 그 다음에 낀 각이 같잖아. 여기 아랫변 양끝각의 크기가 같기 때문에 사이드, 사이드, 여기 앵글이라서 SAS 합동이 되고요. 자, 한 개 더. 등변 사다리꼴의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죠. 위에 같고 얘 같고 얘 같잖아. 요 길이 같고 거기다가 요거 공통이잖아. 길이 같고. 자, 그리고 여기 길이가 같기 때문에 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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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S, S 합동이 됩니다. 됐죠? 그럼 요거 다시 그림 한번 있잖아. 이해가 안 될 때는 한번 그려보는 게 제일 좋아요. 자, 그러면 사다리꼴이기 때문에 요렇게 평행을 하죠. 평행을 하는데 여기에서 길이 평행하지 않은 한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아줘야 돼. 그리고 대각선의 길이도 같습니다. 얘네가 이렇게 같지. 그리고 아랫변 양끝각의 크기가 같아줘야 돼. 됐지? 이게 바로 뭐다? 아, 등변 사다리꼴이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선분 AD, 선분 BC가 평행한 등변 사다리꼴 ABCD에서 각A가 110도일 때 각 C의 크기는, 자, 그럼 요거 길이 같고 각도 같죠? 그러면은 요거 그 사각형 내각의 합은 360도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 두 개 110 곱하기 두 개죠. 거기다가 요거 그럼 두 개가 남잖아, 그치? 그럼 나누기 2를 하면 되겠네, 여기에서.
그럼 곱하기 2분의 1이잖아. 됐지? 그러면 220, 140에서 나눠주면 70도가 되네. 너무 쉽다?